저희 귀농 귀촌 공인중개사 사무소는 충북 괴산군 토지, 임야, 전원주택, 농가 전문 중개사무소입니다. 상세 설명은 옷곳을 제 목소리랑 영상 하단 자막, 핸드폰으로 보실 땐 매물 번호 옆에 V, PC로 보실 땐 영상 하단 더보기 눌러주시면 매매 가격 있어요. 지친 일상의 고단함의 쉼표, 내 마음의 위로가 되어줄 곳, 청정 1번지 괴산군입니다. 괴산군 괴산읍내 연립주택 매매, 엘리베이터, 취산난방 LPG 중앙공급. 매물 접수 및 답사 문의는 오전 8시부터 오후 9시까지 043-834-0045 연락주세요. 2015년 11월 준공으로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4층 건물로 1층은 공용 주차장입니다. 매매 물건은 3층에 있으며 공용 면적 포함하여 22평형으로 베란다 일체형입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거실 주방, 베란다로 이루어져 있으며 난방과 취사는 LPG 중앙 공급, 상수도는 광역 상수도입니다. 경치 좋고 공기 좋고 청정지역 괴산에서 편안하고 한적하게 여유로운 전원생활을 즐기실 곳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문의 바랍니다. 문의 전화를 주실 때에는 매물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빠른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괴산 읍내에 본 주택이 있다 보니 생활 편의성은 좋은 곳입니다. 답사시 영상과 글로 설명 못한 부분까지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괴산토지, 괴산임야, 괴산농가주택, 괴산전원주택을 가장 잘 아는 괴산귀농 귀촌 1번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